안녕하세요. 띵여사예요. 만나서 반가워요. 반가 반가. <laughs> 오, 제가 구독자가 이백 명이 넘었더라고요. 어, 생각지도 않은 일이에요. 물론 뭐 이렇게 하면서 다들 구독자 생각하고 뭐 하고 해서 처음에는 막 포부가 크게 시작하는데 사실 그거는 저, 저는 조금 힘들다고 봤거든요. 그런데 너무 고맙게도 이백 명 가까이, 어, 이백 명이면 사실이잖아. 이렇게 한 사람이나 누구를 이백 명 이렇게 세워놓는다고 생각해봐요. 엄청 많은 숫자거든요. 어, 그래서 갑자기 막 부담감도 확 생기고, 어, 뭔가를 해야 되나? 이런 막 조바심도 <laughs> 생기고. 아, 그래요. 그런데 하여튼 이백 명이 넘으니까 너무 고맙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많은 게 만감이 막 교차하면서 좀 그랬어요. 저 백 명대는 아무 느낌이 없었거든요. 근데 저는 기록의 의미로 시작을 했는데 추억도 되고 옛날에 지금 캠코더로 애기들 찍어주고 이랬거든요. 그거 해놓으니까 참 좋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런 거 저런 거 해놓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, 물론 구독자가 많아갖고 무슨 뭐 돈을 번다든가 막 이러면 좋겠지만 그렇게까지는 전 자신이 없었어요. 그거는 그냥 좋아하는 사람이 뭐 어떤 사람이 보면은 다행이고 아니면 말고. 그래서 백 명 선에다가 저는 커트라인을 뒀거든요. 그러긴 한데 어쨌든 너무 좋고요. <laughs> 많은 사람이 공유해 준다는 거에 대해서는 행복한 것 같아요. 감사드려요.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이백 명밖에 안 되는 사람이 이제 이런저런 얘기하기에는 상당히 건방진 얘기거든요. <laughs> 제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느꼈던 거, 이런 거 저런 거를 한번 진짜로 기록의 의미가 아니고 이 유튜브로 돈을 벌 생각이 있다든가 구독자로나 뭘로 이제 딴 거 상품을 팔아서 그런 분들에 대해서 혹시 제가 도움이 될 수 있을래나 해서 제가 지금 얘기를 해드리고 싶거든요. 이제 저도 이런저런 걸 듣고 강의도 가서 사실 들어봤어요. 그랬더니 저한테 그때 당시에 하시는 말씀이 구독자를 늘리려면 콘텐츠를 하나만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. 저보고 뭐를 할 거냐 해서 저는 뭐 일상생활 브이로그 이것저것을 올릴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구독자가 가장 안 오르는 게 여러 가지 콘텐츠를 가지고 하는 사람이래요. 저 같은 사람. 애기도 들어가죠. 음식도 하죠. 여행하는 것도 하죠. <laughs> 수다 옛날 생뚱맞게 옛날, 옛날 얘기한다고 설치고 있죠. 이제 이런 사람들은 구독자가 절대 늘 수가 없다는 거예요. 선생님이 얘기하시기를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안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어느 하나도 빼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. 아니면은 따로따로 음식이면 음식, 그 뭐 저기 애기면 애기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해서 방을 만들어 갖고 하면은 괜찮대요. 왜냐하면 음식을 누가 한다 그러면 솔직히 저도 그래요. 음식에 관심이 있어요. 어, 이, 이분이 음식을 잘하네? 그러면 나도 이분 거 한번 봐야지. 그래서 들어가서 동영상을 본단 말이에요. 보면은 이것저것 있어. 그러면 제가 그게 구독을 눌러요. 괜찮으면. 근데 제가 음식을 보러 거기를 들어갔어. 근데 저처럼 생뚱맞게 무슨 애기가 나오고 여행한 것도 나오고 막 이것저것이 뭐가 나와. 차, 차라리 브이로그 해서 집안 살림하는 것만 딱 나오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뭐 이것도 나오고 여행도 나오고 잡다한 자기 얘기가 막 나와. 그러면 저도 마찬가지예요. 아, 그러면 그냥 구독하기가 싫어져요. 많은 고민을 해보라고 저한테 그러셨는데, 제가 제일 하고 싶은 건 사실 예전에 옛날 얘기들, 우리가 추억이 있었던 그 얘기들을 잊혀져 가잖아요. 그런데 그런 거를 이제 잊혀져 가는 거를 우리 나이 또래들이 공유 좀 하고, 젊은 언, 언니들은 아, 우리 엄마 때가 이렇게 살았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공유를 하고, 이런 의미에서 제일 가장 중심적으로 둔 거는 사실 이야기였어요. 예전에 옛날 얘기들. 그랬는데 지나온 얘기 드렸는데 막상 유튜브를 딱 띄우니까 지난 옛날 얘기를 듣는 사람은 거의 없고 <laughs> 뭐냐, 음식 어쩌다 올리면 음식은 있잖아, 마음에 들면 막 좀 많이 봐요. 잠깐 잠깐 뭐 돌리면서 보겠죠. 아, 그래서 이게 제가 생각하는 그 콘텐츠랑 뭐 딴 데로 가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선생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그 유튜브에 다 이렇게 찾아보면, 그러면 그 중에서 제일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거, 그거를 집어가지고 하면은 구독자도 늘고 돈도 된다 이렇게 얘기해요. 그렇게 따지면 제가 음식을 해야 돼요. 음식을 마음 먹고 진짜 준비를 해서 일주일에 평균 두 개는 올려야 된다 하더라고요. 일주일에 평균 두 개를 올리고 그러면서 열심히 하여튼 하고 이렇게 해야, 그러면 어느, 어느 순간 어느 때 되면은 결국은 어느 단계까지 올라간대요. 열심히 하면. 근데 저는 그렇게 막 음식에 대해서 막 그 정도로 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. 그러니까 사람이 욕심이 있어야 되는데, 아니 별로 내가 하고 싶을 때 요리를 하고 싶지 뭐 그것 때문에 막 그것만 집중적으로 하고 싶다 뭐 이런 마음이 없는 거예요. 사실 또 주위에 너무 좀 가깝거나 예전에 저의 모습을 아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는 너무 쪽팔리고 이래가지고 얘기를 하기가 좀 뭐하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주위에 있는 사람의 삼분의 일 정도만 제가 유튜브를 하는 걸 알지, 그 외 나머지 분들은 유튜브를 하는지도 몰라요. 그러다 보니까 적극성이 너무 없다 보니까, 그러니까 또 구독자가 안 오르고, 그리고 이제 이것저것을 콘텐츠 하는 그 방법이나 이쁘게 효과음 뭐 이런 거 참 잘해갖고 볼 수 있도록 잘 연구를 하고 공부를 해야 돼요, 사실. 근데 그 부분도 제가 너무 미약하고 바쁘다 보니까 그래서 또 안 되고 뭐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<laughs> 이제 그러는데, 또 주위에 들어보면 제일 중요한 거, 처음에 시작할 때가 제일 중요하대요. 그게 우리가 사람하고 싸우는 게 아니고 컴퓨터의 그 알고리즘인지 뭔지 그거하고 싸우는 거래요. 거기에는 뭐가 있냐 하면은 처음에 시작했을 때, 처음에 시작해서 하여튼 몇, 몇 영, 영상 될 때 한 말하는 거겠죠. 처음에 첫, 첫 영상이 제일 중요하고 그 영상 시작했을 때 미리 이십 명 정도 되는 이거를 봐줄 수 있는 이십 명을 선정, 선정해야 된대요. 이십 명을 딱 선정해 놓고 내가 유튜브를 딱 띄우면 봐줘라. 친구들한테 얘기를 해놓고 그 대신 보면은 끝까지 봐줘라. 시청 시간이 중요한 거예요. 프로테이지로 따지는 거야. 만약에 백 퍼센트가 있으면 이거를 오십 퍼센트 넘어가고 칠십 퍼센트 이렇게 넘어가야, 아, 이 유튜브가 시작이 됐는데 엄청 사람들한테 좋은 인상을 주는, 이익을 주고 좋은 정보를 주는 그런 유튜브구나. 그래갖고 참 좋은 아주 착실하고 건실한 유튜브로 인정이 된대요. 컴퓨터에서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길게 가져야지, 들어와가지고 보고서 그냥 십 퍼센트만 딱 하고 스톱이 되잖아요. 그러면 그게 이미 처음에 영상 몇 개가 인식이 돼가지고는 아, 이 사람은 좀 불량적이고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지를 않는 유튜버구나 이렇게 해갖고 거기서 이미 지정이 된다네요. 그러니까 한 이십 명 정도를 딱 선정을 한 다음에 야, 무조건 있잖아, 켜놓더라도 끝까지 봐라. 이렇게 되면은 다들 백 퍼센트를 봤잖아요. 백 퍼센트를 봤으면 이게 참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시작하는 유튜브구나 이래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볼 수 있게 밖으로 많이 이렇게 할 수 있게 띄워준대요, 창을. 그래야 많은 사람이 공유하는 거기에다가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우물안 개구리처럼 이렇게 처음에 할 때 옛날 얘기를 막 시작을 세 개씩이나 하니까 와가지고 본 사람이 제가 보니까 뭐 이 초 보고 나가고 삼 초 보고 나가고 <laughs> 이 아줌마 뭐야 그러고는 다 몇 번보다 다 나간 거예요. 그러니 뭐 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밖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이제 저랑 친한 뭐 몇 명 아는 분들만 끝까지 그냥 들어줬겠죠. 뭐 그러다 보니까 이게 처음에 벌써 이미지가 완전 꽝 된 거예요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그러고 난 뒤에 올라가기는 너무 어렵답니다. 제가 들은 거예요. 이 사람 저 사람한테 다 들은 얘기, 그 속에서 공부한 얘기가 요점이 그거예요. 처음에 시작할 때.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을 하시려 하면은 그 동영상을 딱 찍어 놓고 몇 개만 확실하게 봐주라고 그거를 부탁해 갖고 어떤 분이든 간에 그 친한 사람한테 얘기해서 너 나 좀, 너 좀 봐줘, 너 좀 봐줘 하지만 사실 있잖아. 그거를 어머 너 띄웠다고 알았어 내가 지금 볼게. 아 나 좀 이따 봐야 되겠네 바빠서 이렇게 되면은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시작할 때 아주 그냥 영리하게 컴퓨터랑 싸우셔야 되잖아요. 영리하게 딱 해가지고 딱 그렇게 해갖고 일단 영양가가 있고 좋은 컨텐츠로 인식이 되도록 딱 해놓고 시작을 하셔야 돼요. 그래야 밖으로 많이 띄워져 갖고 밖으로 이제 노출이 딱 많이 되는 그 순간에 그때부터는 뭐 그냥 들어오는 거니까 그때부터는 또 하나가 둘을 낳고 둘이 넷을 낳는 거잖아요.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. 제가 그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한데 저는 어차피 콘텐츠를 하나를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잡다하게 선생님 말씀대로 진짜 영양가 없이 이렇게 되면 아무리 이거 하나가 좋고 이거 하나가 좋아도 참 구독자 늘리기 너무 힘드실 거라고 각오를 하셔야 되겠다고 그러, 그러더라고요. 딴 사람들이 생각하면 한심한 거예요. <laughs> 근데 저는 행복해요. 그냥 우리 애기도 나오고 저것도 나오고 여행도 나오고 기록도 되니까 어머 이렇게 우리 애기가 벌써 이렇게 컸네. 그래가지고 그냥 저는 행복한 거예요. 제, 제 만족이에요. 그리고 그 말고는 웬만한 건 다 열심히 해야 되고 이때는 일주일에 두 개씩을 올려야 된다는데 제가 해보니까 전문가가 옆에서들 다 음식 하시는 분들 대부분 다 찍어주더라고요. 딸이 찍어주든 아들이 찍어주든 찍어주고 편집도 해주고 그런 분들이 많더라고요. 혼자 하는 분보다는. 그런 분들은 아무래도 나는 찍은, 나는 이것만 하면 되고 찍어서 하는 사람이 있고 이렇게 되면은 진짜로 모르겠어요. 일주일에 두 개든 올리든 세 개 올리든 음식은 짧, 짧잖아요. 많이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제 혼자 하다 보니까 찍어야 돼, 옆에서도 찍어야 돼, 설거지 해야지, 돌아서 해야 돼 이러다 보면 하나 찍는데 하루가 가는 거예요. 한 가지 찍는데 다 편집을 해야 되면 그 많게 길게 했던 그거를 다 가지고 와서 눈도 나쁜데 제가 컴퓨터를 잘 못해요. 핸드폰 갖고 해. 그러니 그 핸드폰으로 잘라야 돼 이러면 편집하는 시간이 자르고 뭐하고 하면은 또 하루 이틀이 가요. 그리고는 또 글씨를 집어넣어야 되잖아요. 또 글을 막 집어넣어. 그 글을 집어넣는데 또 하루가 뭐 아무 일 안 하는 게 아니고 일 저일 보면서 하는 거잖아요. 일주일에 한 편 하기도 솔직히 너무 빠듯한 거예요. 지금 찍어 놓은 거는 어디 여행을 나가든 여행을 가든 어디를 가든 그냥 이렇게 들고 찍으면 돼요. 그냥 그냥 찍어 와요. 근데 이게 막 너무 분량이 많은 거야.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편집을 해서 진짜 오 분 십 분 안에 이거를 만들으려니까 능력 부족인 거죠. 컴퓨터를 배우셔야 돼요. 저도 이제 배우려고 애를 쓰는데 아우 이게 뭐가 마음대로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컴퓨터를 배워서 편집을 단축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셔야 돼요. 아, 저렇게 찍어 놓은 거 뭐 간단간단하게 하면 되지. 근데 실질적으로 해보면 그게 아니더라고요. 왜 방송국에서 편집하면서 밤을 새네 어쩌네 그게 정말로 이해가 갔어요. 제가 편집하다 보면 새벽 네 시, 다섯 시까지 여기에 집중해 갖고 막 잠을 못 자는 거예요. 그래 봤자 그날 편집을 다 하지도 못해요. 낮부터 했는데도. 그 정도로 시간을 많이 잡아먹어요. 몰라, 저는 잘 못해서 그런 건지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체계적으로 딱 세워가지고 아 내가 할 거다 하면 모든 거를 그러고 난 뒤에 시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일단 시작을 하면 또 가게 되더라고요. 너무 망설이고 이럴 필요는 없어요. 안 되면 말지 뭐. 안 되면은 저 혼자 기록하는 걸로 하는 거죠 뭐. <laughs> 근데 얼굴이 나오니까 저는 좀 그렇더라고요. 근데 여러분들은 어쨌든 재미있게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. 그리고 나이 들어서 취미라는 게 어떤 사람들은 사진을 찍으러 간다, 뭐 색종이를 뭐를 만든다, 뜨개질을 한다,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, 취미가. 근데 사실 이거는 제가 취미라고 생각하거든요. 이렇게 하면은 이런 거 저런 거가 제가 그게 재미가 없으면은 목적만 돈을 벌겠다, 뭐를 하겠다 이런 목적만 갖고 하기에는 안 돼요. 시간도 너무 많이 투자가 돼야 되고 사실 이거 돈도 안 돼요. 저는 그냥 이걸 취미로 하고 재미가 있으니까 어, 이게 재미있는 거예요. 편집하는 것도 너무 재미있는 거예요. 시간 가는 줄을 모르겠는 거예요. 취미생활로는 참 좋은 것 같아요. 찍어보고 그리고 기록에 남고 하니까 누구든지 한번 도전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은 돈하고 연결시켜서 한번 잘 해보세요. <laughs> 저는 힘들겠지만 여러분들은 좀 잘 해보세요. 그래서 이백 명 구독자를 주셔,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린다고 제가 오늘 주저리 주저리 떨어, 떠들어 봤습니다. <laughs> 예, 다음에 다시 올게요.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 I love you.